한 번도 이런 말씀 드린 적 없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일월 육일에 있었던 트럼프 지지자들의 의회 불법 침입 난동 사태와 관련해서 하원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결의가 되었습니다. 일월 이십오일에 가결된 하원의 탄핵소추안은 상원으로 송부되었고요. 일월 이십육일 날 상원의 회의가 소집된 후에 약 이 주간의 준비 기간을 갖고 상원의 탄핵 절차 심의가 시작되기 때문에 이월 구일경에 심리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월 이십육일 상원에서 실시되었던 탄핵 심판 진행 여부와 관련된 절차에 관련된 투표 때 과연 임기가 만료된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이 위헌인가라는 투표에서 공화당 위원 오십 명 중에 마흔다섯 명이 위헌이라고 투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원의 공화당 위원 오십 명 중에 임기 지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것이 합헌이라고 생각한 의원들은 다섯 명밖에 안 된다는 거죠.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안이 가결되기 위해서는 상원에서의 육십칠 표가 나와야 하는데, 그렇다면 오십 명의 민주당 의원들이 모두 찬성을 하고 열일곱 명의 공화당 이탈표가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이 절차가 합헌이라고 생각한 공화당 위원이 다섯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안이 상원에서 가결된 확률이 아주 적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안이 상원에서 가결 정족수 육십칠 명을 넘기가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일부 상원의원들은 트럼프 대통령 불신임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민주당 중에 팀 케인 상원 의원이라든가 공화당 중에 수전 콜린스 의원들이 주변 상원 의원들을 설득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왜 불신임안이 나오고 있느냐 하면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안이 상원에서 가결되기 위해서는 육십칠 표 찬성을 얻어야 하는 상황에서 공화당의 열일곱 표의 이탈표를 기대해야 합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상원에서 진행되었던 탄핵 절차 여부에 대한 관련 투표 때 전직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은 합헌이다라고 찬성한 공화당 의원은 다섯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일곱 명의 공화당 이탈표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에서 탄핵안이 가결되는 것보다는 좀 더 쉬운 불신임안을 들고 나온 건데요. 이 불신임안은 가결 정족수가 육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공화당 의원들의 열 명의 이탈표를 얻어야 되는 거죠.
탄핵안이 결의되는 열일곱 표보다는 낮은 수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불신임안도 가결되기는 매우 어려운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 트럼프 대통령을 다시는 공직에 나오지 못하게 하려는 의원들의 노력은 플랜 C까지 마련을 하게 만듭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불신임안을 들고 나온 민주당의 팀 케인 의원이 플랜 C로 가지고 나온 것이 수정헌법 십사 조 삼 항입니다. 수정헌법 십사 조 삼 항에는 헌법 준수를 선서한 공직자가 폭동이나 내란에 관여한 경우에는 공직에 출마할 수 없다란 부분입니다. 공직 출마를 원천 봉쇄하려고 하는 의도이겠지요. 하지만 수정헌법 십사 조 삼 항이 발동되기 위해서도 상원에서 육십 표의 찬성표를 얻어야 합니다. 이 또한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거죠. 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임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백악관의 자리를 비운 상태인데요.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는 공직에 출마하지 않도록 어, 공직 출마를 원천 봉쇄하려는 움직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탄핵이 가결될 가능성도 희박하고 플랜 B로 들고 나온 불신임안도 어려운 상황이고요. 또 마지막 보류인 수정헌법 십사 조 삼 항으로 사실상 현실화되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기가 끝난 전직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입지를 완전히 무마시키려고 하는 노력들은 아직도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무시할 수 없는 지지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